안녕하세요 마피아 여러분, 일 인 크리에이터 곽상무, 아니 곽튜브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점심시간에 아제르 유명한 백반집 있다고 해가지고 삼천 원짜리 백반 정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브이로그식으로도 한번 해볼까 했는데 그래도 저는 먹는 게 주인 먹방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식당으로 가시죠. Let's go! 직장 근처에 있는 식당이고요. 아제르바이잔 전통 식당인데 제가 아제르바이잔 음식을 잘 안 먹어요. 점심에는 보통 그냥 일식집이나 중식집 가서 비즈니스 런치 먹는데 또 아제르 유튜버로서 아제르 음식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삼천 원짜리 백반 정식 Let's go! 엘리베이터 타고 팔 층에 도착했고요. 식당 이름은 여미 카페이고요. 런치 오마나트, 한국 돈으로 한 이천구백 원 정도 하겠네요. 그러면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급식판 one, one, one. So this one, salad, this one, and this one. 감자국 같은 거 같은데? 감자탕인가? 감자 퓨레 달라고 했더니 우와, 감자에다 닭고기를 쌓아주는데? 까지 이렇게 이렇게 배식 받듯이 이제 밥을 받았고요. 처음부터 보시면은 이게 샐러드, 무슨 샐러드인지 모르겠고 이거는 감자국 같은데 감자국 비슷한 거, 육개장 이런 거 같고, 이제 감자 퓨레에다가 닭고기를 줘요. 그리고 요 음료수는 아제르바이잔 뭐 무슨 열매로 만든 열매 주스인데 전통 요리예요. 어쨌든 요렇게 해서 삼천 원입니다. 제가 삼천 원 정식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감자랑 닭고기랑 수프랑 해가지고 삼천 원. 우리나라 삼천 원 가지고 점심 먹으려면 요즘 진짜 먹을 데가 없을 거예요, 분명. 음. 감자국인데 감자국이에요. 막 엄청 맛있진 않고 순두부찌개인데 좀 매콤한 맛 없는 순두부찌개, 두부 없는 순두부찌개, 홍철 없는 홍철팀. 샐러드. 와, 샐러드 진짜 맛있다. 제가 풀떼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풀떼기 맛이 별로 안 나요. 네, 러시아에서 자주 먹는 건데 감자 퓨레를 먹거든요. 음. 처음 와봤는데 맛있네요. 요즘 재밌게 보는 게 맛상무님 특집으로 해가지고 곽상무 느낌으로 하려고 했는데 역시 저만의 색깔 찾아가야겠죠. 음. 감자랑 고기랑 감자 으깬 퓨레랑 그 다음 이 치킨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여행 와셔가지고 점심 간단하게 먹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여기 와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위치는 시내랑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으니까 간단하게 아제르 가정식이 먹고 싶다 혹은 백반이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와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.
국은 다 못 먹을 것 같아요. 국이 먹다 보니까 좀 물려, 살짝. 국은 첫 맛은 괜찮은데 먹다 보니 좀 물리는 맛? 이 감자에다 닭고기 얹어 먹는 건 거의 저겁니다. 고기가 좀 아쉬운 거는 닭이 닭가슴살이, 닭가슴살이에요. 돼지특 아시죠? 예, 닭가슴살 먹으면 살짝 싫어해요. 저는. 저는 닭다리살, 미끈미끈한 거, 부드러운 거. 국은 제가 원래 라면 먹을 때 국물 남기거든요. 뭐 피자 먹으면 피자 공다리 남기고요. 라면 먹으면 라면 국물 남기고요. 뭐 항상 뭐 남겨요. 저는. 저 먹고 싶은 거만 먹어요. 어쨌든 이렇게 잘, 맛 잘 먹었고요. 감자에다가 닭고기 올린 거는 닭고기 덮밥인데 진짜 맛있어요. 닭도리탕, 안 매운 닭도리탕 맛 나는데 맛있어요. 맛있고, 어, 밥 먹고 또 디저트 먹어야 돼서 한번 왔는데 요게, 요게 육만 와트라서 한으로 사천 원이고요. 망고 라떼고, 그리고 요 달달하게 생긴 이거 핫, 핫 도너츠가 요게, 요게 한 이천 원 정도예요. 후식비로 점심값을 두 배를 넘어서는 매직. 딱 아까 밥값 두 배. 밥을 먹고 결국 만 원을 채우는. 요즘 댓글 보는 맛에 살고 있어요. 댓글에 되게 아제르바이잔 궁금하신 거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런 거 알려주시면은 제가 직접 취재, 촬영도 가서 재밌는 영상 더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. 궁금한 거 있으면은 앞으로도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싸우.